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군산교회 섬기고 있는 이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성경 인물을 통해서 무작정 따라듣기, 지금까지 한 스무 명 정도 진행이 되었던 것 같은데, 오늘 마지막 인물로 신약성경의 빌립이라는 인물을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 큰 기쁨은 대반전입니다. 바로 앞장에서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었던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되죠. 빌립은 사도들이 배운, 어, 세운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 어떤 문제가 좀 생겼어요. 사도들이 성도들 중에서 일곱 명을 택해서 일꾼으로 세웠을 때 등장했던 인물이 어, 이 빌립이죠. 자신의 동료 죽음을 당했던 스데반을 장사하며 크게 울었고, 또 이 순교 사건 이후에도 예루살렘에서 교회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있었음에도 빌립은 절대 낭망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고 이날의 큰 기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살펴보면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과 빌립의 활동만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는데, 빌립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문제들을 해결한 임무도 잘 처리했지만 복음 전할 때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빌립이 전도할 때 더러운 귀신을 내쫓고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는 역사를 일으킵니다. 당시에 또 마술로 하면서 사마리아인들을 놀라게 하고 스스로 큰 자라고 칭했던 시몬이란 사람도 빌립의 이적을 보고 침례를 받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라고 사도행전 팔 장에 이야기하는 걸로 봐서 영적인 권세가 남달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어, 남쪽으로 내려가던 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관리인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빌립은 하나님의 음성에 깨어있고 분별력 있는 사람이었죠. 역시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을 만난 이 내시가 아, 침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고, 또 우리가 알듯이 그를 통해서 에디오피아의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빌립은 사도 바울 일행이 가이사랴에 왔을 때는 자신의 집에 들러 그들이 묵고 갈 수 있게 합니다. 사도를 잘 섬기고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운 숨은 하나님의 일꾼이었던 이 빌립은 그 딸들도 네 명이 모두 믿음이 신실한 신앙인으로 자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것도 보장받을 수 없는 시대, 팬데믹 시대를 지나가면서 어디에서도 도움이 오지 않을 것 같은 이때에 우리는 신앙의 선배 빌립을 기억하시고 성령을 오늘도 충만해서 빌립처럼 큰 기쁨을 만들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로서 성경 인물은 다 끝나지만 또 다른 유익하고 은혜로운 콘텐츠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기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